우선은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이 있을 때 어느 시기에 어디에 더 포커스를 두는 게 좋으냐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일단 여름방학 때는 연산을 잡고요. 겨울방학 때는 교과와 사고력을 잡는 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일이삼 미니쌤 티비의 김민희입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아이들 여름방학이 시작이 되죠. 사실 코로나 때문에 방학에 대한 느낌이 없어요. 그쵸? 지금 방학인 채로 삼월부터 지금까지 지내고 있는 기분이라서 아이들도 마치 여름방학을 기다린다기보다 방학인지 모르고 지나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방학이라는 시간은 사실 학습을 채우는 측면에서도 그리고 앞서 나가려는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여름방학은 겨울방학에 비해서 좀 짧죠. 특히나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학교 수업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아서 짧게는 삼 주, 조금 길게는 사 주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기간 동안 휴가도 갔다 와야 되는 계획을 갖고 계신다면 그 여름방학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 아이 수학을 어떻게 채워주면 좋을지 지금 미리 생각을 해서 계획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부터 일 학년부터 육 학년에 해당하는 슬기로운 여름방학 생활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일 학년 일 학기에 해당하는 내용을 살펴볼 건데요. 우선은 일 학년 일 학기의 내용은 굉장히 쉬웠어요. 그쵸? 사실은 유아 시기 때부터 우리가 충분히 경험했을 만한 내용들을 배웠죠. 일 단원의 국가지수, 이 단원의 여러 가지 모양, 삼 단원의 덧셈과 뺄셈, 사 단원의 비교하기, 오 단원 오십 가지의 수, 요 단원들까지 굉장히 쉬운 내용들이었어요. 그래서 더욱 심화 문제라든지 또는 사고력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한 경험을 이 일 학기 내용에서 하지 않고 쉬우니까 잘했네 그렇게 하고 그냥 고 해버리시면 나중에 삼 학년쯤 다다랐을 때 좀 아쉬움이 느끼실 거예요. 주변에 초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초삼 심화나 교과 진행을 빼고 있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아마 와닿으실 거예요. 공감하실 거예요. 그분들은 진짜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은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이 있을 때 어느 시기에 어디에 더 포커스를 두는 게 좋으냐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일단 여름방학 때는 연산을 잡고요. 겨울방학 때는 교과와 사고력을 잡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에 연산이 이미 해결이 된 친구라면 여름방학에는 사고력을 좀 더 끌어올리고요. 겨울방학 때는 교과를 좀 더 빼는 포인트로 잡으시면 좋은데요. 왜냐하면 어느 학기든 여섯 단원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섯 단원의 내용을 충분히 정확하게 소화를 하려면 겨울방학이랑 봄방학까지 합쳐서 그 정도 육 주간의 시간이 있어야지만 가능하죠. 이게 쫓기는 마음으로 해결이 안 돼서 학기를 넘어가서 끝자락을 못하거나 또는 넘어가가지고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또 해당 학기 내용들을 못 살펴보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은 좀 매끄럽지가 않아요.
내가 어느 기간에 어느 단원들을 해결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정확하게 그 기간 안에 어떻게 분량을 나눠서 진행할지를 꼭 네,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학년 일 학기 내용은 어떤 성취 기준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어떤 친구는 연산에 대한 준비를 하고 어떤 친구는 사고력의 무게를 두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덧셈 구구와 뺄셈 구구의 속도입니다. 정말 제가 이거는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진짜로 중요해요. 정말로 제가 왜 강조를 할까요? 진짜 완성하기 어려워요. 제가 정말 많은 아이들 테스트를 해봤죠. 만났던 일 학년 친구들이 덧셈 뺄셈 구구가 완벽한 친구들은 정말 드물게 봤어요. 저의 기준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른만큼 빨리 나와야 돼요. 기계적으로 그냥 툭 찌르면 툭 나와야 돼요. 제가 생각하는 거랑 어머님 생각과 또 다른 기준은 칠 더하기 팔을 할 수 있으면 당연히 이십칠 더하기 팔도 할 수 있는 덧셈 구구를 의미하는 거예요. 육 더하기 구는 빨리 나오는데 왜 삼십육 더하기 사십구는 틀릴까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건 덧셈 구가 제대로 안 돼서인 거 하나, 두 번째는 수가 정확하게 체계가 안 잡힌 이유거든요. 무엇인지는 모르죠. 사실은 아이가 어디에서 틀리는지, 어디에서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리는지를 봐야지 아는 거긴 한데, 그냥 어머님들은 오답이면은 잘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포인트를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 사실 판단 기준은 달라져요. 학년 일 학기에서 하려고 하는 한 자리 덧셈 구구와 뺄셈 구구가 안 되면 안 돼요. 그게 지금 느리다면 생각을 좀 해야지 칠 더하기 팔이 십오고 삼십칠 더하기 팔이 사십오인 거가 생각을 해야지 나온다면 무조건 여름방학 때 연산에 포커스를 두셔야 돼요. 예외 없어요. 그렇게 해서 연산의 비중을 최대한 가져가시고요. 그렇다면 그럼 덧셈 뺄셈 구구만 완벽하면 저희 아이는 연산을 안 해도 되나요? 그렇진 않고요. 그냥 덧셈 뺄셈 하나만으로 사고로 진도를 빼기는 아쉽죠. 왜냐하면 사고로 진도를 나가려면 연산의 학습량이 어느 정도 나가 있어야지만 사고력 진행을 하는 그 내용에 대한 문제 이해도를 높일 수 있고, 규칙이나 그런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그 범위 안에서만 할 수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것보다 한 단계 위의 연산 내용까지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연산의 반, 사고력의 반, 연산 진도를 빼시는 거예요. 이 두 가지 큰 그림은 일단 가지고 계시고요. 그럼 각 단원별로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되냐? 첫 번째, 국가지수입니다. 국가지수 단원에서 순서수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기본적인 문제를 풀어서는 아이들 캐치가 안 되고요. 심화 문제에 있는 순서수 문제를 좀 풀어봐야지 아이가 문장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하면서 순서수에 대한 개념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백 가지 수 그리고 오십 가지 수, 이 수 단원에 대해서는 반드시 시간이 없더라도 심화 문제를 풀어보시고 가는 게 좋고요. 이 단원 여러 가지 모양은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심화 문제도 그렇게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최상위 문제집을 여름방학 때 동안 끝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뒤에 있는 레벨업 부분만, 앞에 있는 응용이나 기본 문제들은 풀 필요가 없고요. 열 문제에서 열다섯 문제 사이에 되는 그 부분만 풀어보시면 되세요. 내용이 어려워서 이라기보다는 문장에 대한 조건을 쉽게 놓칠 수 있는 친구들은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정확하게 개수를 찾고 비교하고 충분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학 문제를 풀 때 아이들이 개수 세계에서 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쵸? 근데 잘하면 사실은 안 틀리는 게 맞거든요. 잘하는 친구들이 이런 문제를 안 틀리는 이유는 본인만의 정확하게 세는 방법의 기준이 있어요. 그냥 보이는 대로 세는 친구들은 앞으로 도형의 심한 문제에서 어김없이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일 학년에 해당하는 쉬운 문제 범위에서도 개수를 셀 때 한두 개 놓친 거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는 어떤 식으로 양을 세면서 문제를 체크하는지를 정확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덧셈과 뺄셈은 십 미만의 수나 십 가르기 모으기에 해당하는 활동들이기 때문에 덧셈 구구가 안 돼 있다면 사실 지금 이 부분하고 덧셈 구구를 같이 연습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이 덧셈 뺄셈을 할 때 우리가 오를 기준으로 덧셈을 할 수가 있고 십을 기준으로 덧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다 보여주셔야 되죠. 예를 들어 육 더하기 칠이에요. 그러면 육은 오에서 한 개가 남고 칠은 오에서 두 개가 남죠. 오랑 오랑 모이면 십이 되고 일이랑 이가 모이면 삼이 되죠. 이렇게 해서 십삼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육이랑 칠 중에 칠이 십에서 가까우니까 칠한테 삼을 주고 그렇게 해서 십을 만든 다음에 십 더하기 삼으로 십삼을 구할 수도 있죠. 아이들은 여러 가지 방법을 알고 있을 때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확률이 높거든요. 내가 알고 있는 방법이 한 가지예요. 그렇다면은 그 한 가지에서만 연습을 하니까 어, 더 탄력적인 속도가 붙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어떤 아이들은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칠 더하기 칠이 십사인 게 딱 각인된 친구들은 육 더하기 칠은 하나 작잖아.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삼 단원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덧셈일 때는 앞에 칠 더하기 팔이면 칠이 육이 되면 팔은 얼마가 돼야지 합이 일정하죠? 팔은 하나 커져야 되죠. 다시 앞수가 하나 줄어들면 뒤에 수는 하나 커져야 돼요. 그래야 합이 일정하죠. 근데 차는 달라요. 차는 오 빼기 사를 했어요. 일이잖아요. 그러면 오를 사로 바꾸면 빼기 뒤에 있는 수는 똑같이 하나를 줄여야 차가 일정하죠. 이 원리를 덧셈 뺄셈에서 모른 채 이 학기 내용을 푼다? 무조건 구멍날 확률 높아요.
덧셈 뺄셈 원리를 본인 스스로 체득하게 되거든요. 아이들 대부분 연산 문제집을 풀든 학습지를 하든 기본적인 덧셈 뺄셈의 특징이잖아요. 덧셈은 앞수가 작아지면 뒷수가 커지고 뺄셈은 일정하게 작아지거나 일정하게 커서 이 간격이 유지되는 거잖아요. 모르면 안 되고요. 두 번째, 덧셈의 역연산이 뺄셈이고 뺄셈의 역연산이 덧셈이죠. 그래서 빈칸을 사용한 어떤 수 문제에 대한 자유롭게 전환이 안 되면 그 또한 덧셈 뺄셈 원리가 정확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부분이 안 돼 있는데 무작정 덧셈 구구 뺄셈 구를 연습한다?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당장 해결해야 되는 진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가 빵꾸나지 않게 하는 그 원리가 아이 머릿속에 들어갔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거라서 꼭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마지막 오십 가지 수는 이십이 스물이고 삼십이 서른이고 이런 것들 배웠죠. 사실은 이 단원을 배울 때 이 학기 때 배우는 백 가지 수에 해당하는 내용까지도 사실 알고 있어야 돼요. 팔십이 여든이고 구십이 아흔이고 하는 것들을, 그런 내용들이 숙지가 당연히 되어 있어야 되고요. 수에 대한 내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심한 문제를 꼭 풀려보셔야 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여름방학 생활 일 학년 일 학기에 해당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꼼꼼하게 체크해 보신 다음에 진행하시면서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